네, 안녕하세요. Gambenti입니다. 오늘은 케이엠에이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변하는 패턴과 그 권리락 이후에 그 무상증자를 받고 그 이후에 주식이 어떻게 되-, 변한가 좀 여러 가지 종목에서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 중에 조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잘 된 것도 있고 못 된 것도 있어요. 아예 그냥 잘 됐으면 두 배 이상 올라서 무상증자 호재를 제대로 받아먹히거나 아니면은 그 밑으로 더 밑으로 <laughs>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단 좀 종목이 많아요. 많은데 조금 하나씩 찾아볼게요. 일단 십이월 사일 날 메가이씨에스, 메가이씨에스, 메가이씨에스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어, 무상증자 발표 날이 십이월 사일이에요. 십이월 사일 이때네요. 이때는 별로 반응이 없었으니까 그럼 이거는 패스를 할게요. 그러면 아이원스, 아이원스 같은 경우는 십이월 구일 날 했었어요. 무상증자 발표를. 그러면 여기서 이때는 아직 반응이 없었네요. 무상증자 하고 나서. 원래 보통 무상증자를 한다고 하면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 뛰는 걸 좀 봐야겠죠. 근데 아직 십이월까지는 별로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려제강, 이거는 그 다음 날이었거든요. 십이월 십일 이날인데 이것도 별로 그렇게 변동성이 엄청 크진 않아요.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넥스틴, 이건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십사일이니까 네, 이것도 그렇게 크지 않네요. 이것도 별로 안 큰데 의외로 얘는 아, 여기서 배당락이 되고 권리락이 되고 <laughs> 무상증자에서 두 배 이상 올랐네요. 이거는 완전 <laughs> 대박인데요, 얘는. 일단 십이월 달 거의 무상증자는 여태까지 보는 건 좀 좋은데 이날 같은 날에 박셀바이오도 했어요. 박셀바이오도 십사일을 했는데 이때는 뭐 <laughs> 네, 권리락 이후에 엄청 올라가다가 여기서 사람들 반 줄었겠죠. 반 줄고 팔, 아마 본전치기 막 그런 식으로 해서 하고 내려갔는데 얘는 아직 재료가 남아있죠. 네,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얘도. 그러면은 어, 일월달 종근당 조금 호재가 있었던 게 십이월 십팔일 좀 긴 장대 양봉을 원하거든요, 저는. 이거 보면 여기가 무상증자 발표 날이었어요. 그리고 배당락이 걸렸고 그 다음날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에서 지지해주는가 싶더니 다시 내려가서 결국은 무상증자 이때 받았어요. 이때 받고 나서 주식이 어떻게 변했냐면 지금 이십일선 계속 저항 맞고 내려오고 저항 맞고 내려오고 저항 맞고 올렸더니 지금 시장이 안 좋아서 내려가. 근데 종근당도 대기업인데 얘도 재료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급 같은 경우는 진짜 안 좋아요. 수급은 뭐 연기금 조금 들어오고 네, 개인만 주구장창 사고 있고 이때 개미 많이 털렸고 네, 이런 식인데, 어, 저는 솔직히 지금 이런 시장에 무상증자를 끝까지 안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회사를 일, 이 년 정도 지켜보고 이 회사가 믿을만한 회사고 재무제표도 너무 좋고 나 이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다 했어. 다 한 상태라면 믿고 그냥 일 년 정도 장기 투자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종근당 보고요. 그 다음에 제넨바이오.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월 육일 날 발표를 했거든요. 일월 육일 날 발표를 해서 내 상한가를 갔고요. 네, 상한가를 갖고 상한가 조금 안 됐죠. 안 되고 내려온 다음에 이십일선에서 지지해주고 다시 올렸어요. 올리고 권리락 당하고 또 올리고 내리고 내려서 계속 이십일선 정 맞고 내려오죠. 네, 제넨바이오. 그 다음에 아우딘 퓨처스. 아우딘 퓨처스 같은 경우는 일월 칠일 날 났어요. 일월 칠일 날. 일월 칠일 날 나서 올리고 이십일선에서 반등 주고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리고 권리락 때 이후에 이십일선 맞고 내려오고 이십일선 맞고 내려오고 그냥 끝까지 내려가고. 그리고 아우딘 퓨처스 다음에 유니테크노. 유니테크노도 보면은 유니테크노가 언제였냐면 일월 십일일. 일월 십일일 장대 양봉이네요. 장대 양봉하고 올리고 이십일선 걸치지도 않고 오르고 여기서 지지해주는가 싶더니 내려가서 올리고, 근데 권리락이 이때여죠. 이때여서 이미 여기 가져간 사람들은 이미 반토막 나고 끝까지 가져갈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쭉 내려오고 또 이십일선 정 맞고 내려오겠죠. 그러니까 장대 양봉의 주식들은 다 그렇게 이런 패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얘 보고 카페이십사. 카페이십사도 보시면은 아마 이날이 일월 십삼일? 네, 일월 십삼일이네요. 일월 십삼일 한 다음에 올리고 그리고 이십일 반등 주고 그리고 무증 나오고 이제 뭐 계속 네 맞고 내리고 여기서 맞고 내리지 않을까요? 이런 식이고, 그리고 셀리버리. 셀리버리도 무증이 나왔네요. 근데 지금 셀리버리 보시면 저 이십일선 계속 못 뚫고 있어요, 얘들이. 네, 얘는 언제였냐? 일월 십팔일. 일월 십팔일 날 장대음봉으로 올리고 나서 상한가 상한가 올리고 내리고 이십일선에 저, 저항하고 올릴 줄 알았는데 안 올리네요. 이때가 아마 투자금고 해제해서 제가 이벤트다라고 하면서 단타를 쳤었던 걸로 아는데, 네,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풍산홀딩스. 풍산홀딩스도 어, 일월 십팔일. 네, 일월 십팔일. 이때 반응이 별로 없었네요. 일월 십팔일 날 바-, 없었고 아마 일월 십팔일이면 시외에서 했던 것 같아요. 시외. 시외에서 올리고 찍고 내리고 다시 올리고 내린 다음에 이십, 물, 아, 무, 무상증자만 나오면은 계속 그냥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지면 이십일선 터치하고 떨어지고 터치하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 가는 것 같네요. 에이에프더블유. 어? 에이에프더블유. 네. 얘는 일월 이십육일 이때네요. 와, 종가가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얘는 떨어지고 나서 그래도 다음날 올리고 내리고 여기서 반등 한번 주고 권리락 때, 권리락 이후에 좀 들어가시는 게 좋겠구나. 네, 이때 이렇게 먹고 내린 다음에 여기서 잠깐 올렸다가 지금 지수 때문에 다 내려가는 건가. 네, 제 종목도 지금 다 흘러내리고 있는 중이긴 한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그냥 무상증자 이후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봤으면 좋겠어요. 케이엠에이치 같은 경우도 지금 권리락 이후잖아요. 권리락 들어갔고 이제 여기서 진짜 중요한 자리가 뭐냐면 여기서 이십일선이 그냥 이대로 골든크로스 내면서 올려줘야 돼. 못 올려주면 아까들 과거에 봤던 종목들처럼 그냥 흐를 수도 있어요. 아까 권리락 이후에는 긴 장대 양봉이 많이 나왔죠. 아까 장대 양봉이 좀 많이 나왔고 그 이후에는 주가가 주르륵 흐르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 케이엠에이치 같은 경우는 지금 과거 차트들 보면은 다른 차트들은 좀 지지해주는 곳이 없었는데 지금 육십일선하고 백이십일선에서 데드크로스가 일어나기 직전인데 여기서 데드크로스 일어나서 밑으로 흐른다면 얘도 아마 올린 다음에 흐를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진짜 약간 희망으로 갖는다면 여기서 이격 좀 좁힌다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네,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그냥 박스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이거는 다음 주 자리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웬만하면은, 어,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아마 이십일선 내 근처에 왔을 때 한번 물을 타면 된다라고 하긴 했는데 권리락 때문에 아, 마이너스 났겠구나. 음, 좀 안타깝네. 근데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네, 재무제표가 정말 좋아요. 재무제표가 정말 좋아서 이 회사에 대해서 제가 공부한 적은 없거든요. 따로. 따로 공부한 적은 없는데 이번에 막 역대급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직 십이월 건 안 나왔어요. 십이월 건 안 나왔지만 과거 보시면은 유보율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당좌 비율은 별로 증가하지도 않았고요. 네, 이천십칠 년에 비하면 완전 좋아졌네요. 그쵸? 부채 비율도 오십 퍼센트면 나쁘지 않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 중이고 이익률도 좋고 손소익률도 좀 줄긴 했지만 네, 꾸준히 매출이나 이런 게 다 좋아지기 때문에 그냥 진짜 길게 보신다면, 네, 장투로 보신다면 좋은 종목 같아서 네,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은? 네, 일단 무상증자 이후에는 주식들이 이렇게 변한다는 걸 좀 아셨으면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영상 여기까지 찍고 무상증자는 솔직히 지금 시기에는 엄청난 호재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기에는 제가 그냥 단기성 이벤트, 단발성 이벤트고, 네, 단발성 이벤트고, 진짜 좋은 회사라면은 꾸준히 들고, 그러니까 매달 좀 사서 모아가는 주식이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옛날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해도 그렇게 막 하루 일, 이, 일, 이 퍼센트, 아니, 일, 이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막 상한가 가고 그런 경우는 아니, 없었는데 하도 이렇게만 가니까 <laughs> 네, 패턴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좀 그런 패턴 좀, 네, 보시고 그거를 조금 머릿속에 기억하셨다가 아, 이때쯤이면 권리락, 공시 보면 권리락인가 다 나오잖아요. 언제 권리락이고 언제 묶이고 이런 게, 이런 걸 좀 보시면서 계산하시면서 하시면은 네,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KMH 같은 경우는 음, 무상증자. 네, 이날 권리락이 삼월 이일이죠. 네, 이렇게 뜨고 전날 이렇게 뜨고 다 이렇게 뜨니까 이런 거 보면서 공시 좀 보면서 네, 하시면은 조금 나 좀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네, 왜냐면 좀 과거에 이- 이렇게 다 비슷하게 똑같이 가니까 확실한 자리에서 단타를 하시고 수익을 내고 나가면 좋잖아요. 네, 아니면 종목을 조금 정말 자세하게 내가 믿을만, 나 진짜 한 일, 이 년 들고 가도 이 회사는 끄떡 없을 것 같다. 오를 수밖에 없는 회사다. 라고 믿고 있으면은 그냥 꾸준히 그냥 마이너스일 때마다 모아가는 주식으로 네, 꾸준히 가져가셔도 되고요. 근데 유튜브 댓글 보니까 이거 영상 보시는 분 대부분 약간 단타로 들어왔다가 물려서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음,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보고 좀 과거 차트 보고 어, 박셀이나 이런 거 보고 얘가 좀 올라와 주거나 아니면은 예, 고려제강 얘처럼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와 줄 때 네, 어디서 지지해 주는지 보고, 아니면은 케이엠에이치 같은 경우는 이대로 끝까지 떨어진다 하면은 네, 진짜 좀 말도 안 되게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아직은 월봉이 좀 지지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지지해주고 있긴 한데 어, 조금 위험한 자리다 라고 생각되고요. 어, 일단 좋은 점은 얘가 정배, 아직까진 네, 역배열은 아니라는 거. 왜냐면 지금 육십일선을 빼고 본다면, 아, 아니구나. 잠시만요. 제가 색깔이 헷갈려서. 육십일선이 지금 여기서 내일 주식이, 이 시장이 좀 좋아져서 얘가 올라와 준다면은 좀 전체 다, 어, 좀 정배열이 되면은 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으니까 네, 그렇게도 봐도 될 것 같고, 어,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거래량이 아직 이만큼 이만큼. 아, 여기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면 좋은데 좀 밑으로 내려왔을 때 물 한번 타서 거래량 높을 때 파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단기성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근데 수급이 네, 기타 법인에서만 많이 사고 있네요. 지금 프로그램은 네, 프로그램은 매수 들어온 게 없고요. 지금 케이엠에이치가 공시를 좀 보면은 실적 개선 좀 이건 지금 여기서 이 자리에서는 그냥 내일 시장이 좋아서 좀 올라주기를 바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내일 시장이 또 안 좋고 이러면 이십일선 다으로 내려올, 그 긴 음봉으로 내려올 텐데, 이렇게 되면 조금 진짜 좀 불안하게 있으셔야 할 것 같고, 아, 그래도 케이엠에이치 다들 좋다고는 하니까, 예, 제가 얘가 정확히 뭐 하는 회사인지는 정확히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아, 제가 나중에 따로 공부하게 되면은 얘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자료를 모아서 영상을 제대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원하신다면. 네, 일단은 유상증자 이후에 어떻게 변하는지는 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변했다 라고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아, 모든 유상증자 종목이 얘처럼만 되면 좋은데 <laughs> 얘처럼 무증 나오고 눌려주고 <laughs> 그냥 쭉 상승. 아마 유상, 무상증자 하고 나서 네, 무증, 여기 권리락 이후에 사셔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아, 여기서 지지해주겠지? 올라가주겠지? 하다가 여기서 개미 다 털리고, 네, 여기서 산 개미들을 여기서 다 털고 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아, 모든 유상증자 종목이 이렇게만 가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근데 얘 신기한 게 거래량이 이때 팔십만도 안, 백만도 안 됐어. 보통 검색기 옵션 하면은 백만 이상 하잖아요. 네, 백만 이상 검출식 나오게. 와, 근데 진짜 얘는 넥스틴, 저도 거래, 저는 거래량 이것 때문에 좀 낮게도 설정한 것도 있고, 아니면은 모든 종목을 그날그날 있는 걸 다 봐요. 한 상승 종목 이삼백 개, 오백 개 이걸 다 보는데도, 아, 이거를 그냥 아마 쭉 우상향해서 무섭게 올라가서 그냥 패스했던 것 같은데, 네. 아, 좀 이런 식으로 다 잘 나가면 좋을 텐데 아쉽습니다. 힘든 장 모두 힘내시고요. 네, 음봉일 때 매수하지 말고 양봉일 때, 네, 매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뭐, <laughs> 음봉일 때 매수하고 <laughs> 양봉일 때 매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좀 안 좋아도 좀만 버티시면 금방 회복될 것 같으니까, 네, 시장 종합도 오늘 개인이 좀 사긴 했는데 그래도 금융투자고 연-, 기관이 좀 사줬네요. 그리고 선물 지수도 나쁘지 않게 마감한 것 같은데 지금 외국인이 달러가 올라서 다 나간 것 같은데 달러가 좀 한번 폭삭 내려앉고 <laughs> 우리나라 장으로 들어오면 좋을 텐데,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